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복지관에 있는 마들노원숍을 소개합니다. 노원숍은 지역 주민들이 직접 만든 공예품을 판매하며 선순환 구조로 운영되어 지역 주민 상호 간 나눔의 장이 이루어지는 따뜻한 공간입니다. 노원화폐란 노원구에서 발행한 가상화폐로 노원 지역화폐를 통해 경제적 가치로 전환하여 물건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노원화폐는 노원구 내에서 사용 가능하며 일 노원은 일 원의 가치 봉사시간과 재능기부 한 시간은 칠백 노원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기부금품은 기부액의 십 퍼센트 감액 최대 오만 노원까지 적립 가능하며 유효기간은 삼 년입니다. 노원화폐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노원화폐 어플을 실행한다. 두 번째, 스캔하기를 클릭한다. 세 번째, 큐알코드를 스캔한다. 네 번째, 보낼 금액에 금액을 입력한다. 다섯 번째, 보내기를 누른다. 여섯 번째, 결제 완료를 누른다. 마들노원숍은 노원구에 거주하는 지역주민 모든 분들이 이용 가능합니다. 마들노원숍은 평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현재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운영시간은 유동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